여기에 쉼터가 있어요. 이렇게. 대피소. 비가 오고, 비가 와서 이거 했는데 괜찮나? 여기도 노란 꽃이 많이 피었구나. 이게 무슨 꽃인지 모르지만 많이 피었네. 여기가 자생지네. 아, 여기가 저 보입니다. 통제 시간이 2시인데 지금 12시니까 가능할 것 같아. 2.1km. 1.1km 빨리 가서 여기 윗세오름 1700m. 오, 높네. 윗세오름도. 윗세오름에서 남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 2km 좀 되는가 봐요. 한 왕복 4km. 2km니까 <laughs> 2시간? 부지런히 걸어야 되겠다.
2-15. 아이, 예쁘다. 해발 1700m. 그러면 저까지가 200m란 말이야? 250m. <laughs> 돌을 이렇게 깔아 놓으니까 발바닥이 아파서, 아이고야. 응? 흙이면 좋은데 <laughs> 일부러 이렇게 해놨을까? 오래 가겠지. 돌로 해놓으면은 흙으로 가면 오래 못 가고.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어요. <laughs> 보통 대피소까지 왔다가 다 가요. 여기는 힘들다고 안 와. <laughs> 근데 나는 힘든 데만 찾아다니지 몰라. 아유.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이렇게 힘든 곳을 가야 뭘 남길 수가 있어. <laughs> 아, 쉬운 데만 하면은 남는 게 하나도 없어. 이야, 구름이 막 들어오네. 여기가 1700m랍니다. 해발. 저 설악산 대청봉까지 왔어. 어? 설악산 대청봉이 1708m야. 한라산 저기 영실 코스에서 윗세오름 대피소를 지나서 지금 백록담 남벽까지 가고 있습니다. 비도 오고 구름도 가득하고 이럴 때는 이제 절반이에요, 절반. 좀 풍경을 볼 수 있을 게 절반, 못 볼 확률이 절반. <laughs> 아유, 여기 멋지다. 2-16.
2. 그러니까 250m가 맞나 보다. 어? 250m 맞아. 일반 국립공원의 절반이네. 그거는 500m잖아. 여기는 250m. 너는 무조건 합니다. <laughs> 무조건 내가 다 동영상으로 다 찍겠어. 15분 되면 딱 끊고. 지금 10분이네. 5분 동안 더 갔다가 끊고. 이야, 이 꼭대기에도 물이 흘렀나 봐. 어? 물이 흘렀어. 비가 많이 오면은 물이 흐르는가 봐. 지금 없지만은 물이 흐르는 흔적이 있네. 350, 거의 400기가를 지금 찍고 있습니다. 400기가 10번 하면 4테라잖아. 야, 백록담이 보인다. 이야, 이야, 이야. 이건 하늘이 파랗다.
그래. <laughs> 어? 여기는 하늘이 파래. 여기도 파랗고, 어이구야. 저기 뭉게구름도 있네. 어? 어. 그런데, 어? 여기는 백록담은. 하하하하. 야, 끝내준다. 끝내줘. 응? 내가 백록담을 만나러 갑니다. 야, 참 멋지다. 백곰 같네, 백곰. 어? 앞발 든 백곰. 제주 조릿대 관리 방안을 연구하고 있어요. 여기 옛날에 길이 있었나 봐. 출입금지 지역이라 그래요, 보니까. 요 들어가면은 50만원에 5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대. 어? 50만원 내고 들어가려면 들어가. 50만원 내고 여기 들어가려면 들어가. 아.